근데 도대체 여긴 키로수가 몇 개? 너무 느린데? 썩코치. 안녕하세요 선수 여러분, 썩코치의 야구쑈 썩코치입니다. 저희가 오키나와까지 왔는데 그냥 또 갈 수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키나와 배팅장도 부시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배팅장이 되게 재미있는 게 다양한 스피드가 있어요. 정말 느린 느린 공부터 정말 빠른 공까지 있어서 제가 한번 정말 느린 공과 빠른 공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키나와 배팅장 부시기 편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가보시죠. 네, 여러분 지금부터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60km 한번 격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60km 정도면 정말 처음 공 던지는 분들의 거의 스피드지 않을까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60km 도전! 60km 도전! 오! 너무 느린데?
저 홈런 맞춰줘, 홈런.
하나, 둘, 셋, 넷, 다섯! 공이 한번 쑥 멈췄다 오는 것 같은데?
아, 까비.
80에서 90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go.
오, 이게 진짜 우리 연습 때 던진 배팅볼 정도 스피드.
아, nice 배. Nice, nice.
여러분 지금부터 100에서 110 한번 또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이번에 한번 저 홈런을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케이. 오, nice. 와, 이거 타이밍 맞추기 진짜 어려워, 근데. 오, nice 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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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배. 어. 아, 까비, 까비. 아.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간다, 간다, 이제. 다음, 이거 느낌 온다, 이거 느낌 온다.
느낌 온다, 느낌 온다, 힘 확 들어.
아! 아, 까비. 아.
네, 다음은 120, 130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도대체 여긴 키로수가 몇 개인 거예요, 지금?
엄청 많아요.
네, 지금 뭐 아까 60인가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왔는데 120, 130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
가보시죠.
빨라.
아,
진짜 아깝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케이. 아, nice. 와, 갔어. 갔어, 갔어. 아,
145 치겠습니다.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목!
와씨. 와.
좀만 높게. 네, 여러분, 지금 오키나와에 와서 다양한 구속을 배팅장에 쳤습니다. 60km부터 또 빠르게는 145km까지 정말 다양하다 보니까 더욱더 배팅을 치는데 재미도 있었고 또 흥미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오키나와에 놀러 오실 일이 있으신다면 한번 들려서 시원하게 또 땀 한번 딱 쭉 내시고 스트레스 팍팍 풀게 배팅장에 와서 한번 쳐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지금까지 썩코치의 오키나와 스프링 캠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 sip the Don P, watching Gandhi till I'm charged. Writing in my book of rhymes, all the words past the margin. The whole of mic I'm throbbing, mechanical movement, understandable smooth shit.